웨이 웨이 요우 팟트라 NW로 워킹 마이 힐러스 NW 마이 힐러스 NW NW 에나 다음 T 웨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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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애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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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 애니 턴 애니 턴자 딜레이 댐 딜레이 댐 딜레이 댐 딜레이 댐 애니 턴 애니 턴 애니 턴 딜레이 댐요룸룩 노스 오케이 마이티 패스 마이티 패스 룸 노스 오케이 마이티 패스 룸 노스 노스 루심 3 2 1 노스 노스 히트 이스 핏 히트 이스 앤커 애니 컴 애니 웨스트는 I, 턴, 턴 빠졌어 루피님 히로, S S S S Q W Q W. S 얘 yeah, 항상 한 방크보. 네한 방크보 Q W Q W. 홀홀홀 홀드야 홀드야 홀 Q W Q W Q W Q W Q W. 워킹 웨스 워킹 웨스 워킹 웨스 워킹 웨스 워킹 웨스. 애기 손 쏘디요. 요 파이브 세컨드예요. 오케이 워킹 웨스 워킹 웨스 워킹 웨스 워킹 웨스. 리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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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그로. 오케이 웨스. 요 루노스 오케이. 요브런턴 노스. 루드 루드 루 도비 님할 거야. 애니워 팀은 인사이드 팀은 인사이드 팀은 인사이드 팀은. S W P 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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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라인 길어요. 트 <놀람 carbohydIL statistically> 에 사우스 리그룹 사우스 리그룹 웨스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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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W S W 이번에 한번 크리팅해야 돼 S W S W 우턴인사턴턴턴어턴 썼어 네네네 웨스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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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쳐 지금 빨미 빨미 미빨이 인사이드 Q W 인사이드 Q W 요 루프 사우스 오케이 요 마이 티패스 인사이드 오케이 마이 백라인 컴 웨스 컴 웨스 컴 웨스 마이 티패스 컴 웨스 컴 웨스 마이 티패스 웨스 23 2 왜 쓰나 왜 쓰나 나 이런거 이렇게 한 마리씩 나오는거 잘라먹어야 돼 웨스로 와왜 쓰러 지이지라는데요 어? 아왜왜지 뭐야? 야야 캐칭 캐칭 뭔데?